나올 때까지 기다려봐야죠. 이러다 작품 나올 때까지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 도끼 낄까요 같이? 혹시 죽창 있어요? 죽창 그 일본 맵에서 팔거든요. 한 개 구비해두는 거 좋습니다. 뭐야? 6작 양날 도끼? 아니, 지작 양날 도끼였네? 죽창이나 껴야겠다.
못 맞췄지로.
아, 근데 한 대도 안 맞네. 아, 그래도 세비지맨님 데미지가 1 뜨긴 하네. 아, 이거 잡을 때쯤이면 머신만 뜬다고요? 근데 이러니까 약간 초보자 같지 않나요? 레벨만 갈면 완벽할 것 같은데. 오케이, 레벨 15 응애성 콜. 아, 너무 짜쳐요? 레벨 15인데 체력이 좀 높긴 하죠. 지금 거의 1시간, 저는 1시간 정도 기다렸고 저랑 같이 아까 파티하던 분은 2시간 정도 기다리신 것 같은데. 님, 황버님 지금 <laughs> 제니 안 돼서 기다리고 있죠? 아, 근데 내일까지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제 파티원들 분노의 단계 점점 분노하고 있습니다. 파티원들 점점 이상 증세가 난리 났네. 오늘 가장 뜨고 싶은 말 떴다. 아, 근데 뜨면 진짜 떴다 할 것 같은데. 떴어! 찐텐으로 질러줬어요. 아, 찐텐 나오지 않을까요? 사실 뜨면 바로 잡으면 안 되고 아껴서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쉽게 죽여줄 수 없죠. 죽창 저는 미스 떠가지고, 아니면 죽창단 만들어 볼까요? 예, 다들 다녀오세요. 다 같이 정렬 한번 해볼까요? 죽창단 결성 완료. 예, 블루머시맘 잡기 위해서 훈련 중. 아, 이제 얼굴 뭐야? 얼굴 패치됐나? 이제 뜨네요, 얼굴. 다 같이 같은 얼굴로 통일 좀 해볼까요? 그러면 블루머시맘 뜨면 F5번 어떤가요? 다 같이 이렇게 해서 달려가는 느낌으로 한번 지금 한번 같이 연습해보죠. 공격이랑 같이. 야, 이런 게 또 재밌네. 이게 공격 다들 처단해라. 나와. 진짜 안 나오네. 아, 친구분 섭돌 중이에요? 그분도 동참시키죠. 그분도 이제 죽창단으로. 부대찌개님 오셨네? 옷을 벗었어요. 죽창단은 옷을 안 입습니다. 펫도, 예. 네, F5 누르면서. 아니, F5키 누르셔야죠. 오케이, 좋았어. 나오면 이걸로 한번 패볼 예정입니다. 지금 훈련 중이에요. 여러가지 버전 찍어볼까요? 다들 집합. F1부터 차례대로 해보죠. F1번, 이제 2번. 약간 행복해하면서 때리는 게 뭔가 언밸런스해서 재밌는 것 같은데? 이제 3번. 3번은 다른 표정 짓고 있는데요? 그게 3번이 아닌데? 오케이, 이제 4번. 이것도 웃기죠? 아, 미스 뜰 거라 이게 좋을 것 같아요. 4번이랑 5번 두 개 다 해보죠. 6번, 7번은 좀 별로. 메렘 공식 홈페이지에 나올만하다. 아, 한 획을 긋나요? 잠깐 강화 컨텐츠나 하고 있을까요? 귀걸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블루머시맘 드랍 테이블이요. 소드 이어링? 이거는 보상이고, 근데 진짜 소드 이어링에 귀지 잘 발리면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주문서 한번 발라볼게요. 과연? 까비. 어? 3작? 4작 어디 안 뜨나? 여기 최고 기록이 4작이네요. 어? 네, 기회가 왔습니다. 10퍼 2작 어패 3, 60퍼 2장, 10퍼 1장? 자, 60퍼 발라볼게요. 슛! 이걸 실패한다고? 오늘 60퍼가 좀 안 좋은데 운이? 그럼 어쩔 수 없이 10퍼작? 두둑? 이렇게 10퍼 2작으로 <laughs> 마무리.
오, 3작 잘 뜨네. 10% 이제 업해 3? 60% 밀어볼게요. 성공? 아니, 또 실패야? 약간 레퍼토리가 똑같은데? 그러면 10%라도? 까비. 10% 3작 업헤드? 왔나? 10% 4작? 제발. 슛! 오! 나이스. 이걸 만들었다고? 66억 만에 10% 4작 띄웠습니다. 근데 이게 시뮬레이터네? 이게 만약 제 귀걸이에 발랐다면 10% 4작 지금 25억 정도 합니다. 지금 이거랑 똑같은데요? 최고 기록? 기록으로 등록하시겠습니까? 황법 등록에 성공하였습니다. 와, 레전드. 덴시아 형님, 이걸 보고 계신다면 저희 죽창맨에게 블루머시맘을 하사해 주십시오.
Hello there.
아유, 루이넬 너무 많은데? 저기 너무 강합니다. 오케이, 정리할게요. 요 루이넬 블루머시맘이라 생각하고 때려볼까요? 저 약간 예행령 쓴 느낌? 새로운 분 오셨네? 저분도 죽창단에 가입시킬까요? 환영합니다. 죽창사옴. 오케이, 파티 신청. 네, 죽창단 6인 완성. 아, 혼다님 샤오셨나요? 저희 죽창단은 옷을 벗어야 됩니다. 자, 다들 정렬 F2, 4, 5 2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다들 공격! 야, 장관인데요? 나오면 이제 죽창으로 행복하게 잡아야죠. 오케이, 이제 4번. 4번도 웃기죠? 오케이, 이제 5번. 오케이, 다들 연습은 잘 되셨죠? 네, 오늘 작품은 못 갈 것 같습니다. 사정을 말했어요. 제가 6시간 동안 지금 블루머시맘 대기하고 있는데 이거 버리고 작품 가면은 잠을 못 자겠죠? 네, 아직 안 나왔어요. 뭐 이런 날도 좋죠. 계속 랩업만 하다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아이템을 다 일단 다 정리. 세다. 데미지 1600이에요. 조심하세요. 루인을 잠시만요. 정리할게요. 아직 때리지 말아주시고. 오케이, 끝. 자, 다들 죽창 준비해주세요. 죽창 준비. 일발 장전. 자, 물약 조심하시고. 자, 2번부터 갈게요. 잘 때려. 근데 마공 때문에 약간 위험하긴 하다. 아픕니다. 아, 제가 어그로 끌게요. 맞으면서. 일단 블루머시맘 오른쪽 끝으로 몰아놓고 왼쪽에 다들 정렬 한번 해주세요. 조금 멀리, 조금 멀리. 뒤로, 좀 뒤로. 그러니까 지금 마공 맞으면 얼굴 풀리기 때문에. 오케이, 공격, 공격, 공격. 다음 거 4번, 4번. 오케이, 마지막 5번. 돌격! 아니, 너무 맞아가지고 얼굴을 못 바꾸네. 일단 이제 뭉쳐서 때리죠. 죽창으로 공격. 그냥 다 같이 때려주세요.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잡아볼까요? 다들 이제 장비 끼시고 잡도록 하죠. 이게 블루머시맘 체력이 20만이라 금방 잡힐 겁니다. 과연 아이템 뜰까요? 아이템은 메소 680? 잡는 건 허무하죠. 과정이 중요한 거지. 네, 죽창 다 착용해 주시고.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죽창으로 머시맘 토벌 완료했습니다. 자, 기쁘게 죽창 한번 찔러보죠. 자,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블루머쉬맘 퇴치. 아, 할머님한테 소드 이어링 떠야 되죠? 소드 이어링 제발. 뭐 떴나? 이게 뭐야? 안돼. 7시간에서 <laughs> 한 손 도끼 떴다고? 소드 이어링 뜨신 분 있나? 두 손 도끼? 한 손 둔기? 한 손 도끼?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나? 네, 고생하셨습니다.